지난 시간에는 3쿠션의 기본 원리 중 미러, 즉 거울 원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까? 영어로 미러, 즉 거울 원리는 쿠션의 날선을 기준으로 당구대 안에 있는 적구의 위치만큼 쿠션 날선으로부터 바깥쪽 거리에도 가상의 볼이 있다고 보고 이 가상의 볼을 맞히기 위해 수구를 보내면 쿠션을 맞고 적구가 맞는 겁니다. 무회전이 가장 정확하다고 했습니다. 적구가 쿠션으로부터 가까이 있으면 회전이 있으나 없으나 역회전이나 큰 차이가 없지만 적구가 쿠션으로부터 멀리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회전력에 따른 편차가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러, 즉 거울을 비춰서 본 원리를 알게 되면 적구의 두께를 조정할 수 있겠죠. 또한 수구가 적구의 위에 있든 아래에 있든 적구를 맞히는데 몰랐을 때와는 달리 이 미러, 즉 거울의 원리를 알면 큰 어려움 없이 맞힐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미러 원리를 알고 나면 그동안 걸어치기 배치에 대한 새로운 자신감이 생길 겁니다. 그런데 미러 원리를 알고 나면 걸어치기에서는 이제 걸어치기의 진행선을 이해하는 게 다음 단계입니다. 미러, 즉 거울 원리를 알았더라도 걸어치기 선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수구가 비슷하게는 진행이 되는데 득점에 실패하거나 어떨 때는 득점이 됐다가 또 어떨 때는 득점이 안 됐다가 하는 상황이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걸어치기에서 득점 확률을 높이고 선을 보는 요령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볼 배치가 있습니다. 물론 앞돌려치기도 칠 수도 있고요. 플러시 시스템을 적용해서 득점도 가능하지만 적구의 배치가 투쿠션 이후에 적구를 맞으면 자연스럽게 득점 라인으로 진행이 되는 곳에 있습니다. 수구로 투쿠션 이후에 일적구를 걸어서 친다는 생각을 갖고 공략을 하다 보면 수구를 너무 강하게 보내게 돼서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럴 경우에 일적구의 두께를 맞추기가 불안정한 상태가 되겠죠. 수구를 강하게 치다 보면 아무래도 평상시 치던 수구의 진로와 달라지기 때문에 일적구의 두께가 어느 때는 얇았다가 어느 때는 두꺼웠다가 어느 때는 맞지 않았다가 하는 들쭉날쭉한 진행이 된다는 거죠. 이런 배치는 여러분이 투쿠션 위치에 수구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이적구의 위치에 보내려면 어떤 지점에 3쿠션 지점이 형성되어야 하는지 큐나 눈대중으로 판단하면 너무 쉽습니다. 투쿠션의 위치에 가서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파이브 앤 어 하프 시스템을 아시는 분들은 2쿠션 지점으로부터 선을 재면 3쿠션 지점 어디에 맞아야 할지 금방 알 수가 있죠. 1적구를 맞고 닿아야 할 3쿠션 지점이 정해졌다면 1적구의 두께가 어느 정도 맞아야 할지 당연히 알게 될 거고, 1적구의 미러, 즉 거울 원리를 적용하면 2쿠션 지점이 어디에 형성이 되는지도 금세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물론 파이브 앤 어 하프 시스템 등 기본 시스템을 알고 연습을 하면 연습 시간을 훨씬 더 앞당길 수 있겠죠. 설령 시스템을 모르더라도 1적구의 두께가 대략 어느 정도 두께로 맞아야 하는지만 알아도 득점 확률은 조금이라도 높아지는 겁니다. 때문에 이 걸어치기의 선을 볼 줄 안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2쿠션 걸어치기가 어렵다면 이런 배치는 어떻습니까? 비슷한 배치인데 1쿠션 걸어치기입니다. 역시 1쿠션에서 득점을 위해 맞아야 할 2쿠션 지점을 찾아보는 게 우선입니다. 너무나 쉽게 2쿠션 지점을 찾을 수가 있죠. 그렇다면 미러, 즉 거울 원리를 적용해서 맞춰야 할 1적구의 두께가 보이죠. 여러분이 걸어치기를 하실 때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것은 힘으로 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대회전 등 어느 정도 속도가 필요한 배치가 있기는 합니다만 대부분은 회전력에 따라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정확한 두께와 회전을 주는 게 중요할 뿐 거의 대부분의 배치에서 강한 힘은 필요하지 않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유사한 배치인데 이번에는 걸어치기 진로 가운데 대회전 득점 방식입니다. 역시 선을 보는 방식은 1쿠션 위치에 가서 득점을 위해 맞아야 할 2쿠션 지점을 찾습니다. 현재 배치는 1쿠션 위치에서 보면 5.5 수구수 90 부근에서 수구가 출발하는 것과 같습니다. 3쿠션 값 35부터 55까지 모두 득점이 가능합니다. 5.5 수구수 90에서 35를 빼면 1쿠션 지점은 65, 90에서 55를 빼면 45입니다. 따라서 걸어치는 수구가 장축의 2쿠션 45에서 65, 이때 이제 45에서 65라고 하는 것은 5.5 시스템의 1쿠션 수치를 가지고 말하는 거죠. 어디에 있든지 득점이 가능한 겁니다. 이 구간 안에 있다고 하면요. 득점 확률이 높아서 어지간한 실수가 아니면 빠지기가 더 힘든 배치입니다. 빅 볼 중에 빅 볼인 거죠. 이러한 미러, 즉 거울 원리를 이용해서 일적구에 걸어치는 두께를 알고 이어서 정확한 걸어치기 선만 볼 수 있다면 이런 배치에서는 실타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번에는 수구가 일적구의 아래쪽에 있는 안으로 걸어치기 방식입니다. 4구 캐롬에서 아주 즐겨치는 배치 가운데 하나죠. 역시 미러 원리를 이용해서 두께를 찾고요. 1쿠션 위치에서 득점을 위해 보내야 할 2쿠션 지점을 찾으면 득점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걸어치기를 할 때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처럼 안으로 걸어치기를 할 때 자주 경험하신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원하는 두께로 일적구를 걸어쳐서 본래 생각했던 2쿠션 지점의 수구가 닿았는데 3쿠션 지점이 생각보다 높게 형성이 되면서 빠지는 경우를 경험하셨을 겁니다. 이 같은 이유는 왜일까요? 걸어치기 역시 볼을 먼저 치는 볼 퍼스트와 같이 맞는 두께와 회전에 따라 곡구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즉, 일적구를 얇게 흔히 결대로 걸어치는 경우 수구가 5.5 시스템의 선 등 여러분이 생각한 대로 비슷하게 진행이 되지만 회전을 많이 준 상태에서 일적구를 두껍게 맞으면 수구의 밀림에 의해서 곡구가 발생하거나 완전히 맥시멈 회전이 작용을 해서 다른 생각과 다른 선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걸어치기를 할 경우 수구와 맞는 일적구의 두께와 회전, 특히 수구의 속도에 따라 곡구가 발생할지 여부를 판단하고 진로를 결정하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곡구의 원리까지 안다면 여러분은 이미 상당한 고수의 반열에 올랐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볼 배치가 있습니다. 수구와 일적구의 각도에 따라 회전이 전혀 필요 없는 무회전으로 일적구를 편안하게 두께로 맞출 수만 있다면 빠지기 어려운 볼입니다. 사실 이 배치를 잘 모르신 분들은 수구에 회전을 줘서 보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런 볼 배치는 이미 무회전으로 수구를 보내도 회전이 자연각에 의해서 발생하는 입사 반사각이기 때문에 무회전과 회전을 다 주는 것과 똑같다는 걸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이 배치 역시 걸어치기 선을 보는 요령은 1쿠션 쪽에 와서 마칠 일적구를 그려보고 2쿠션 지점이 어딘지, 어디에 맞아야 하는지, 득점이 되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맞춰야 할 일적구의 두께와 보내야 할 2쿠션 지점이 눈에 선하게 들어올 겁니다. 이런 볼은 절대로 힘으로 치는 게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배치는 어떻습니까? 흔히 리버스 형태의 공격을 많이 하는 배치인데요. 볼을 먼저 쳐서요. 세계적인 선수들, 특히 꾸드롱 선수의 경우 이런 배치에서 일적구를 걸어쳐서 공격하는 경우를 자주 보셨을 겁니다. 역시 미러, 즉 거울 원리를 이용해서 일적구의 윗부분에 살짝 걸어만 둔다는 느낌으로 치는 건데요. 이런 배치에서 무작정 일적구가 걸렸다고 해서 모두 득점이 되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이 배치는 걸어친 이후에 수구의 진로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이 배치에서 걸어치기의 선의 진로는 수구를 무회전으로 1쿠션에 보냈다 하더라도 1쿠션 이후에 1적구를 맞은 수구는 자연스럽게 많은 회전이 발생한다고 앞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수구가 2쿠션 단축이 아니라 2쿠션 장축을 맞게 되면 재회전이 아니라 역회전이 걸리게 되는 거죠. 역회전이 걸린 수구는 단축에 맞고 이렇게 득점이 되는 겁니다. 이 볼의 원리는 여러분이 상단 2.5팁을 주고 수구가 1적구를 맞고 출발하는 지점을 수구의 최초 출발점이라고 생각하고 그곳에 가서 역회전을 주고 장축 2쿠션 코너로 역회전 2.5팁을 주고 장축 2쿠션 코너로 수구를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역회전이 걸리면서 진행이 됩니다. 걸어치는 두께를 알았다면 이제 이처럼 걸어치기 이후에 진로를 이해하는 공부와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공부라고 하니까 벌써부터 머리 아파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사실 알고 보면 너무나 간단한 원리들인데 몰랐거나 익숙하지 않아서 그냥 지나쳤던 것들입니다. 구장에서 조금만 시간을 내서 연습을 해보시면 그리 어렵지 않다는 걸 아실 겁니다. 연습법은 항상 같습니다. 일정한 볼 배치를 놓고 연습을 하시고요. 빈 쿠션으로부터 진로를 확인한 다음에 볼을 먼저 치는 볼 퍼스트로 옮겨가시고 기본형 진로가 연습이 됐으면 수구의 속도, 당점, 회전 등을 변화시켜 가면서 추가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변수들을 함께 연습하다 보면 깨달음이 오고 수많은 깨달음을 만나다 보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실력이 몰라보게 좋아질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걸어치기 가운데 생각과 가장 다르게 진행되는 플러스 시스템 걸어치기 선에 대해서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3쿠션은 즐겁습니다. AHA 3쿠션입니다.